지금 전 세계의 시선이 중동의 바다 위로 쏠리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결단과 함께 미 해군의 최정예 함대가 닻을 올렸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무력 시위가 아닙니다. 과거의 배치가 방패를 위한 것이었다면 이번에는 명백히 적을 부수기 위한 거대한 망치를 들고 오는 형국입니다. 핵추진 항공모함 조지 부시호가 이끄는 강철의 군단이 대서양을 건넜습니다. 그 뒤를 이어 수천 명의 해병대를 태운 상륙함들이 침묵 속에 합류했습니다. 전문가들조차 이번 배치의 규모와 속도에 혀를 내두르고 있습니다. 왜 미국은 갑작스럽게 훈련 일정까지 취소하며 이들을 급파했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협상의 시간은 끝났고 이제는 물리적 압박의 시간이라는 신호입니다. 오늘 우리는 뉴스 표면 아래 숨겨진 미군의 진짜 의도와 그들이 준비한 치명적인 시나리오를 철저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단순히 배가 몇 척 갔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이미 장전된 총구 앞에서 벌어지는 생존 게임이기 때문입니다. 단순한 전력 증강으로 보신다면 오산입니다. 현재 페르시아만으로 집결 중인 미군의 진영은 군사학적으로 볼 때 완벽한 포위 섬멸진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훈련용 배치가 아닙니다. 적의 숨통을 단계적으로 끊어놓기 위해 정교하게 설계된 살인상자나 다름없습니다. 잠시 시계를 1988년으로 돌려봅시다. 당시 사마귀 작전이라 불리는 미군의 보복 공격이 있었습니다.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단 8시간 만에 이란 해군의 주력 함정이 모조리 수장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준비된 시나리오는 그때와 차원이 다릅니다. 단순한 타격이 아니라 이란이라는 국가의 기능을 마비시키는 3단계 질식작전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1단계는 눈 찌르기입니다. 전면전이 시작되기 전 수백 발의 토마호크 미사일과 전자전기가 이란의 해안 레이더망을 찢어놓을 것입니다. 호르무즈 해협을 감시하는 그들의 눈이 멀어버리는 순간 전쟁의 승패는 이미 기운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어지는 제2단계가 핵심입니다. 바로 목조르기입니다. 이란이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하겠다고 위협할 때마다 믿는 구석이 있습니다. 바로 아부무사와 툼브 같은 전략 도서들입니다. 미군은 이번에 이 섬들을 폭격하는 데 그치지 않고 직접 병력을 투입해 점령해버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해협의 통제권을 물리적으로 뺏기는 순간 이란의 석유 수출로는 그 즉시 차단됩니다. 돈줄이 끊기는 겁니다. 마지막 제3단계는 참수입니다. 눈이 멀고 목이 졸린 상태에서 USS 조지 부시호의 슈퍼호넷 편대가 내륙 깊숙한 지휘부와 미사일 기지를 타격합니다. 방어할 수도 도망칠 수도 없는 완벽한 외통수입니다.
이 3단계 시나리오를 완성하는 결정적인 퍼즐 조각은 사실 항공모함이 아닙니다. 대다수 언론이 항공모함의 위용에만 집중할 때 진짜 군사 전문가들은 등골이 서늘해지는 공포를 느꼈습니다. 바로 그 뒤에 조용히 숨어들어오는 상륙함의 존재 때문입니다. 단순히 폭격만 할 거라면 굳이 수천 명의 해병대를 데려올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항공모함 조지 부시호의 거대한 덩치에만 시선을 뺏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군사 전문가들이 진정으로 두려워하는 존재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상륙강습함 USS 키어사지입니다. 겉보기에는 투박한 수송선처럼 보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 배는 양의 탈을 쓴 늑대이자 이번 작전의 가장 치명적인 조커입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새로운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라이트닝 캐리어입니다. 미 해군은 최근 강습 상륙함의 갑판에서 헬리콥터를 치우고 그 자리를 수직 이착륙이 가능한 스텔스 전투기 F-35B로 꽉 채우는 실험을 완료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키어사지호는 더 이상 단순한 병력 수송선이 아닙니다. 이란의 레이더망을 뚫고 들어가 정밀 타격을 가할 수 있는 소형 항공모함으로 변신했다는 뜻입니다. 조지 부시호가 대형 망치라면 키어사지호는 적의 빈틈을 파고드는 예리한 단검입니다. 하지만 진짜 공포는 배 안쪽 깊숙한 곳에 숨겨져 있습니다. 이 배의 뱃속에는 제26 해병 원정대 MEU라는 무시무시한 병력이 탑승해 있습니다. 공습은 적을 부술 수는 있어도 땅을 점령할 수는 없습니다. 전쟁을 끝내는 것은 결국 군화발로 적의 영토를 박는 보병입니다. 키어사지호는 공기 부양정, LCA M1A2 에이브람스 전차와 중무장 병력을 해안가로 고속 투입할 수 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하늘에서는 F-35B가 폭격을 퍼붓고 바다 위로는 전차 부대가 밀려옵니다. 이란군 입장에서는 해안 방어선이 안팎으로 동시에 무너지는 악몽과도 같은 상황입니다. 특히 주목할 무기는 MV-22 오스프리 수송기입니다. 헬기보다 훨씬 빠르고 멀리 날아가는 이 기체는 이란의 혁명수비대가 대응 태세를 갖추기도 전에 핵심 도서 지역에 미 해병대를 떨궈 놓을 것입니다. 앞서 언급한 이란의 전략적 요충지 아부무사 섬이 단 몇 시간 만에 미군의 통제하에 들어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USS 키어사지의 등장은 미국의 메시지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우리는 밖에서 때리기만 하는 것이 아니다. 필요하다면 들어가서 깃발을 꽂겠다. 이것은 단순한 위협을 넘어 실질적인 점령 의지를 드러낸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강력한 상륙부대라도 적진으로 들어가려면 누군가가 길을 터줘야 합니다. 이란이 자랑하는 수천 대의 자폭 드론과 벌떼 같은 고속정들이 바다를 뒤덮고 있다면 거대 함정도 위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이 벌떼를 잡기 위해 아주 특별한 거미줄을 준비했습니다. 현대전에서 가장 치명적인 함정은 무엇일까요? 바로 비대칭의 덫입니다. 이란은 수십 년간 값싼 자폭 드론과 고속정으로 미군의 거대 함정을 괴롭히는 전술을 연마해왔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200만 달러짜리 요격 미사일로 고작 2,000달러짜리 드론을 격추한다면 막아내더라도 결국 미국이 지는 게임입니다. 이 지긋지긋한 소모전을 끝내기 위해 미군이 꺼내든 카드가 바로 태스크포스 스콜피온 스트라이크입니다. 이것은 인간이 아닌 기계로 이루어진 유령부대입니다. 과거에는 이란의 레이더 기지를 파괴하려면 조종사가 목숨을 걸고 전투기를 몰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이 부대가 운영하는 자폭 무인기 로커스가 그 역할을 대신합니다. 이들은 마치 메뚜기 떼처럼 날아올라 이란의 최신형 방공 시스템인 호르다드 15의 레이더 신호를 역추적합니다. 그리고 목표물을 발견하는 즉시 그대로 들이받아 눈을 멀게 만듭니다. 또한 바다 위에서는 유령 선박들이 움직입니다. 실제 미 해군 중부사령부의 태스크포스 59와 연계된 무인 수상정들은 24시간 잠들지 않고 페르시아만 구석구석을 감시합니다. 이란의 고속정이 기습을 시도하려 항구를 떠나는 순간 그 움직임은 이미 미군의 데이터 링크를 통해 실시간으로 중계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완벽한 투명 그물입니다. 미군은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적의 방어망을 갉아먹고 적의 위치를 발가벗깁니다. 이란 입장에서는 보이지 않는 적과 싸워야 하는 공포 그 자체입니다. 자, 이제 이란의 눈 멀었고 손발 했을 때 그물이 적을 완전히 포배자가 등장할 차례입니다. 대서양을 건너온 강철의 거인, 그 압도적인 화력을 마주할 시간입니다. 보이지 않는 그물이 이란의 손발을 묶었습니다. 이제는 그 위로 거대한 망치가 내려쳐질 차례입니다. 그 주인공인 니미츠급 항공모함의 마지막 완성형 USS 조지 부시호가 전장의 중심에 섰습니다. 정보당국을 가장 긴장시킨 것은 이 배의 무장이 아닙니다. 바로 1월 13일 노퍽항을 떠날 때 보여준 비정상적인 움직임입니다. 미 해군은 이번 출항에서 필수적인 통합 전투 훈련 과정을 과감히 생략하거나 극도로 단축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통상 30일 이상 걸리는 팀워크 훈련조차 사치라는 뜻입니다.
워싱턴은 지금 완벽한 팀보다 당장 쏠 수 있는 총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현장의 상황이 일촉즉발이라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조지 부시호는 단순한 비행장이 아닙니다. 웨스팅하우스 A사 원자로 2기가 뿜어내는 무제한의 동력은 이 거대한 새덩어리를 시속 55km 이상의 속도로 밀어붙입니다. 지중해에서 아라비아해까지 이란의 정보요원들이 위치를 특정하기도 전에 전장을 이동하며 타격 지점을 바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공포는 갑판 위에서 벌어지는 속도전에 있습니다.
조지 부시호는 이전 세대와 달리 JPO 항공유 자동급유 시스템을 획기적으로 개선했습니다.
전투기가 착함하자마자 F1 레이싱카가 피트인하듯 순식간에 연료와 무장을 다시 채우고 다시 하늘로 띄웁니다. 이것은 적에게 숨 돌릴 틈을 주지 않는 24시간 무한 폭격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갑판에서 발진할 주력 타격 수단은 제7 항모비행단, 그 중에서도 F/A-18 슈퍼 호넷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새로운 살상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AGM-158C 장거리 대함미사일 LRASM입니다. 기존 뉴스에서는 잘 다루지 않았지만 이 미사일의 존재야말로 이란 해군에게는 사형 선고나 다름없습니다. 이 미사일은 스스로 목표를 찾아가는 인공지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미군 조종사들은 이란의 S-300 방공미사일 사거리 밖인 수백 킬로미터 밖에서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미사일이 알아서 레이더를 피해 저공 비행하며 이란 함정의 회수선을 정확히 타격해 두 동강을 낼 것입니다. 자, 망치는 준비되었습니다. 하지만 망치만으로는 강철을 부술 수 없습니다. 망치가 내려칠 때 그 충격을 밑에서 받아줄 단단한 모루가 있어야 적을 완전히 으깨버릴 수 있습니다. 그 모루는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망치가 힘껏 내려칠 때 그 충격을 고스란히 받아내어 강철을 으깨버리는 존재가 바로 모루입니다. 지금 USS 조지 부시호가 서쪽에서 날아오는 망치라면 이미 오만만의 자리를 잡고 기다리는 USS 에이브러햄 링컨호는 묵직한 강철 모루입니다. 링컨호의 위치 선정은 소름 끼칠 정도로 전략적입니다. 이란의 지대한 미사일 사거리 밖인 북부 아라비아해에 머물면서도
함재기의 작전 반경 안에는 이란 남부의 핵심 시설을 모두 넣어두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란군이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하러 나오는 순간 테러를 차단하고 도관을 쥐로 만들겠다는 계산입니다. 특히 이 전단의 호위함인 순양함 USS 레이테 걸프를 주목해야 합니다. 이 배 한 척에만 무려 122개의 수직 발사관 빽빽하게 들어차 있습니다. 그중 40%가 토마호크 미사일로 채워져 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명령이 떨어지면 단 한 척의 배가 중소국가 공군 전체와 맞먹는 화력을 1시간 안에 쏟아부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엄청난 화력이 겨누고 있는 진짜 목표는 어디일까요? 지도상의 점 3개를 보셔야 합니다. 바로 호르무즈 해협의 목줄을 쥐고 있는 아부무사, 대툼브, 소툼브 섬입니다. 이란은 이곳을 요새화하여 침몰하지 않는 항공모함처럼 쓰고 있습니다. 미군의 전략은 잔인할 만큼 단순, 명료합니다. 링컨호의 스텔스 전투기 F-35C가 먼저 진입하여 섬의 방공망을 제압합니다. 그 틈을 타 레이테 걸프호가 미사일 소나기를 퍼부어 섬의 지상 전력을 초토화합니다. 적이 고개를 들지 못하는 바로 그 순간, 앞서 설명한 USS 키어사지의 해병대가 헬기와 공기부양정을 타고 섬에 상륙합니다. 단순히 폭격하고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섬에 성조기를 꽂고 미군의 전진기지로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이란의 가장 강력한 방패가 미국의 창으로 뒤바뀌는 순간입니다. 서쪽에서는 조지 부시호가 밀고 들어오고 동쪽에서는 링컨호가 테러를 막고 그 사이에서 해병대가 섬을 점령합니다. 이것이 바로 미군이 그리는 승리의 방정식입니다. 하지만 이 거창한 계획이 실행되려면 엄청난 비용과 위험을 감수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왜 이렇게까지 병력을 집중시키는 것일까요? 군사적 긴장감 너머에 있는 더 큰 그림을 보셔야 합니다. 미국의 이번 대규모 병력 이동은 지정학적으로 매우 이례적인 결단입니다. 최근 몇 년간 펜타곤의 시계는 오직 중국과 인도태평양에 맞춰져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대서양과 태평양의 핵심 전력을 다시 중동으로 찢어서 보냈다는 것. 이것은 막대한 전략적 기회비용을 감수한 행동입니다. 미국이 중국이라는 거대한 경쟁자를 잠시 뒤로하고 이란에 집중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호르무즈 해협이 단순한 바닷길이 아니라 세계 경제의 생명선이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 원유 물동량의 20% 이상이 이곳을 통과합니다. 만약 이란의 기뢰부설이나 자폭보트 공격으로 해협이 단 24시간이라도 봉쇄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국제유가는 배럴당 150달러를 가볍게 돌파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주유비 상승의 문제가 아닙니다. 겨우 잡아가던 인플레이션이라는 괴물이 다시 깨어나고 전 세계 증시가 곤두박질 치는 경제적 재앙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의 자산 가치도 이 충격파에서 안전할 수 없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셈법은 명확합니다. 그는 전쟁을 좋아하지 않지만 비싼 기름값은 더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그가 항공모함 두 척과 강습 상륙함까지 동원해 압도적인 무력을 과시하는 것은 전쟁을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란이 감히 딴 생각을 품지 못하도록 초반의 길을 꺾어놓기 위함입니다. 힘을 통한 평화, 즉 때릴 준비가 되어 있음을 확실히 보여줘야 협상도 가능하다는 그의 철학이 반영된 것입니다. 하지만 칼을 너무 날카롭게 갈다 보면 의도치 않게 베이는 법입니다.
지금 페르시아만에는 너무 많은 화약이 쌓여 있습니다. 경제를 지키기 위해 보낸 군대가 오히려 경제를 붕괴시킬 불씨가 될 수도 있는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운명의 날은 언제일까요? 우리는 이미 그 징후들을 포착했습니다. 전쟁은 선전포고와 함께 시작되지 않습니다. 현대전의 개전 신호는 데이터의 공백과 침묵 속에서 먼저 감지됩니다. 우리는 지금 그 위험한 징후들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시간의 압축입니다. 앞서 언급한 USS 조지 부시호의 훈련 과정 생략은 단순한 행정적 절차 무시가 아닙니다. 미 국방부가 판단하는 데드라인이 코앞에 닥쳤다는 뜻입니다. 완벽한 팀워크를 맞출 시간조차 없을 만큼 상황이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두 번째는 유령선단의 출몰입니다. 선박 자동 식별장치 AIS 도주 데이터가 조작되고 있습니다. 민간 추적 사이트에서 카리브해에 있다고 표시된 함정이 실제로는 이미 이란 코앞에 와 있었습니다. 대규모 함대가 자신의 위치를 조직적으로 숨기고 기만한다는 것은 단 하나의 목적, 바로 기습 공격을 위한 은밀한 기동이 시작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적이 내 위치를 모르게 해야 첫 번째 타격이 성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신호는 지휘권의 통합입니다. 항공모함 전단과 상륙 준비 전단, 그리고 무인기 부대가 개별적으로 움직이지 않고 하나의 거대한 원정 타격 부대로 묶였습니다. 이것은 각 부대가 맡을 역할 분담이 끝났고 타격해야 할 좌표가 구체적으로 입력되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단순한 순찰 임무라면 결코 이런 식의 통합 지휘 체계를 가동하지 않습니다.
모든 데이터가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화약은 이미 건조되었고 안전장치는 풀렸습니다. 이제 필요한 것은 단 하나. 누군가 실수로라도 방아쇠를 건드리는 그 찰나의 순간뿐입니다. 과연 이 거대한 폭풍 앞에서 우리는 어떤 결말을 마주하게 될까요?
결론적으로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것은 단순한 무력 시위가 아닙니다. 항공모함의 타격력, 상륙함의 점령 능력, 그리고 무인기의 차단망이 하나로 맞물린 거대한 톱니바퀴가 완성되었습니다. 미국은 이란의 목을 겨누고 방아쇠에 이미 손가락을 걸었습니다. 이제 남은 변수는 오직 하나, 우발적 충돌입니다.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한 이 좁은 바다에서 작은 오판이나 통신 실수 하나가 걷잡을 수 없는 상차대전의 도화선이 될 수 있습니다. 페르시아만은 지금 뚜껑 열린 휘발유통 옆에서 성냥불을 켜는 것과 같은 위험천만한 상태입니다. 과연 이란은 압도적인 무력 앞에 무릎을 꿇을까요? 아니면 벼랑 끝 전술로 맞서며 판을 뒤엎으려 할까요? 역사가 기록할 그 운명의 순간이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미국이 정말 방아쇠를 당길 것이라 보시는지, 아니면 결국 협상 테이블로 돌아갈지 댓글로 여러분의 날카로운 분석을 공유해 주십시오. 본 콘텐츠는 공사정보와 위성 데이터를 바탕으로 재구성된 시나리오이며 실제 전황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음을 밝힙니다.